세계 최대 검색 엔진 기업인 구글에서 이 년 연속으로 노벨상 수상자가 나온 거 다들 알고 있냐? 지난 칠 일 이천이십오 년 올해의 노벨 물리학상에 존 클라크, 미셸 드보레, 존 마티니스까지 총 세 명이 받게 되었는데 이 중에 두 명이 모두 구글 출신이다 이 말이요. 먼저 미셸 드보레는 미국 예일대 교수이자 구글 양자 에이아이의 수석 과학자이고 유씨 샌타바버라 교수인 존 마티니스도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칠 년 동안 구글에서 양자 하드웨어 프로젝트 총괄을 맡았거든. 그러면서 양자 컴퓨터가 기존 컴퓨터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빠르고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음을 증명하는 논문도 발표했다고요. 여기에 지난해 노벨상 수상자에서도 구글 출신이 세 명이나 나왔는데 구글 에이아이 자회사인 딥마인드의 공동 창업자이자 현 씨이오인 데미스 하사비스와 딥마인드의 연구원인 존 점퍼가 노벨 화학상을 받았고 토론토 대학 교수이자 구글 부사장까지 지낸 제프리 힌튼이 노벨 물리학상을 받았다니께. 특히 노벨 화학상을 받은 하사비스는 우리나라에서 바둑기사 이세돌과 겨뤘던 알파고의 아버지로 불리고 물리학상을 받은 힌튼 교수는 에이아이 대부로 불린다고요. 이렇게 구글은 이 년 연속 노벨상 수상자가 나오면서 지금까지 노벨상 수상자만 총 다섯 명이 나온겨. 그럼 다음 영상이 궁금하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눌러보더라고.